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정이 내일 모레로 다가왔습니다. 좀 우울한 시기이기도 하지만 가족들과 함께 예, 행복하고 즐거운 구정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하동군 고전면 신월리라는 곳에 나왔습니다. 이곳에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또 앞으로는 섬진강이 그림처럼 펼쳐지는 예, 그런 아주 근사한 이 땅이 있습니다. 매매하는 땅인데요. 어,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많은 기대를 가지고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하동 하면은 어떤 생각을 하, 뭐 제일 먼저 떠오르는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하동에는 언제 오든지 항상 봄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예, 기온이 온화한 이유도 있을 거고요. 또 실제로 이 하동에 오면은 이 포근합니다. 느낌이 포근하고 이 색깔로 치면은 음, 초록색, 예, 그린색이고 계절로 치면은 봄이다. 예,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은데요. 예, 여기 어, 고전면이라는 곳도 앞으로 이 섬진강이 이렇게 펼쳐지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예, 항상 봄 같은 그런 기운이 어, 느껴지는 예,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좋은 곳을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보면서 또 감상하고 예, 또 힐링하는 시간이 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동은 누가 뭐래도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예, 지금 보시는 이 섬진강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물론 이 섬진강 외에도 예, 굉장히 유명한 곳도 많고 예, 가볼 만한 곳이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쌍계사도 있고 또 봄이 되면은 십리 벚꽃길도 있고 예, 그리고 뭐 악양의 평사리 들판, 최참판댁, 예, 또 어, 이 재첩국 굉장히 유명하죠. 예, 하동하면은 떠오르는 것들이 많은데요. 일단 저는 하동하면은 따뜻하다라는 그런 이미지가 제일 먼저 떠오릅니다. 저는 하동도 살아보고 함양도 살아보고 지금은 산청에 살고 있는데요. 예, 지리산이 좋아서 저는 지리산 쪽에 이렇게 들어왔고 또 지리산을 잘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또 지리산 쪽의 이곳저곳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하동은 정말 따뜻한 곳이 아닐까, 예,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는데요.
예, 오늘 여기 와보니까 이 고전면 제가 있는 이 땅도 정말 따뜻한 그런 기운이 느껴집니다. 이 주인 되시는 분하고 예, 인터뷰를 좀 나눠보면서 예, 얘기를 하겠습니다. 요 앞에 보이는 게 이게 그 섬진강 맞죠?
네, 섬진강 맞습니다.
예, 저 건너면은 뭐예요? 광, 광양인가?
예, 광양 그, 저, 다음면입니다.
다음면, 다음면.
예.
예. 아, 여기 경관이 참 좋네요. 여기 선생님 들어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육 년 됐습니다.
육 년. 이 땅을 산 지가 육 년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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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원래는 그러면 어디 사셨는데?
아, 부산 살고 있습니다.
부산 사시다가 이리 귀농하신 거네.
예, 예. 아, 귀농은 아닙니다. 그, 저기, 에, 이 일대가 고사리 밭이기 때문에 이제 한 사월 달서부터 고사리를 채처럼 이제 요 밑에 그, 저, 이렇게 찜질방으로 이렇게 개조하는 데 들어와 있습니다.
아, 예.
사월 달서부터는.
아, 저 밑에 찜질방처럼 돼 있는 거.
밑에 보이는 집에. 예, 예,
아, 고사리 채취하려고 여기 들어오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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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여기도 예전에 고사리 밭이었겠네.
예, 고사리밭입니다.
아, 그러면 처음에 이 땅을 구입하실 때는 고사리 하시려고 구입하신 거예요?
아닙니다. 이게 뭐, 경관이 좋고, 육 미터, 그냥 현황 한 삼 미터 시멘트 포장도로가 돼 있기 때문에 그, 어, 교통이 좋고, 그래서 들어왔습니다.
아, 예. 교통이 좋고. 예. 아, 이 뒤에는 이제 산이고.
네.
어. 여기 보니까 전형적인 진짜 배산 임수의 그, 저기 명당 그 조건을 갖춘 그런 곳이네요.
예, 겨울에는 뭐, 예, 예.
이 우리나라 대표적인 강인 섬진강인데, 예. 여기 지금 땅은 그러면 몇 평 정도 됩니까?
사백 평입니다. 예, 예.
사백 평. 이거 말고 또 몇 필지 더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아, 예, 그 밑으로도 이제 그 더, 강이 더 넓게 보이는 밑에 부지가 한 세 개 필지가 있는데, 그 바로 집 옆쪽으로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여기서 잘 안 보이는데,
그, 아, 여기는 그러면 사백 평 되고, 저기는 몇 필, 몇 평, 몇 평이에요?
예. 아, 이백 평짜리가 있고, 이백팔십 평짜리가 있고, 이백삼십 평짜리가 있습니다.
예. 예. 아, 보통 한 이백 평 내외네, 그죠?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집 짓기 딱 좋겠네.
예, 예.
어. 아, 여기 땅이 제일 탐이 나네요.
음. 예.
어.
그래서 이제 그 지하수 개발을 해놔갖고, 일단은.
지하수는 어디 밑에 파, 두셨어요?
예, 이렇게 다 개발해놔갖고, 저쪽 정자 쪽이 좀 높은 지역인데, 저기다 한 십 톤짜리 그 물통을 해갖고, 자연 수압으로 해갖고 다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예. 예. 예.
여기.
아, 그렇구나. 그럼 이 뒤에 필지는 그 팔린 겁니까? 요거는?
아직 안 팔렸습니다.
팔리진 않고.
예, 그 뭐 이렇게 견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거는 아니네, 그죠?
예, 예. 예, 예.
그, 이것도 선생님 땅은 선생님 땅.
예, 제, 제 땅입니다.
아.
아직 뭐 매, 매각을 안 됐는데, 이렇게 그, 그 계약 단계에 이렇게 좀 접촉하는 분이 있습니다.
예. 아, 선생님 부자네.
<laughs> 아, 부자는 아니고요.
부자. <laughs> 예.
어.
여기 보니까 저쪽 옆으로 철탑도 하나 있긴 있네요. 좀 멀, 멀리 있지만
예, 그 고압 철탑이 저 요 우측 산 너머로 지나갑니다.
산 너머로 여기서 보이진 않아네요.
예. 예, 보이진 않습니다.
예. 또 신경 쓰는 사람도 있더라고 저런 거.
예, 뭐 그건 뭐 다 나름대로 이제 그러니까 뭐 이 정도 이격거리면 거의 뭐 전자파의 그 영향을 안 받는다고 봐도 뭐 상관없다고 보이죠.
예. 이 집도 그러면은 앞에 보이는 집도 선생님 여기 들어오셨을 때 육 년 전에 지으신 거예요?
아, 그전 먼초 주인이 지어놓은 겁니다.
아, 지어, 지어 놓은 거를 사신 거네.
먼초 주인이, 예, 예.
지금은 그럼 찜질방으로 개조하셨어요?
예, 안에 이제 보긴 저 이렇게 좀, 어, 이렇게 창고 같아도 안에는 그 황토고 괴리만음 넣어갖고 완전히 찜질방으로 이제 이렇게 리모델링 해놨습니다.
어, 어, 찜질방으로. 어,
한쪽엔 또 노래방도 넣어놓고 그래서 <laughs> 놀기가 좋습니다.
노래방도 해놓고. 어, 아, 그러시구나.
찜질하고 놀고 뭐 하기.
여기 그래, 선생님 저기 땅값이 그럼 밑에 거하고 여기 거하고 같은 거예요?
아니, 차이가 납니다. 여기는 평당 십오만 원이고 밑에 거는 뭐 사십오만 원짜리도 있고, 어, 팔십, 거기는 입지 조건이 더 좋습니다.
어, 밑에 거는. 예. 밑에 게 더 비싸네.
거기는 뭐 토목 작업이 완전히 완료되어 있고, 그 조망이 그 지금 현위치에서 나면 그 현위치로 가면은 그 섬진강 전역이 다 그 조망이 됩니다.
어, 예.
하동읍까지.
아, 그래요?
예, 그 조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나는 그래도 이 땅이 제일 탐을 낼 것 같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아, 굉장히 그죠.
여기가 높고, 아, 여기도 좋지만, 취향인데,
아닙니다. 뭐 여기도 좀, 근데 취향이죠, 취향. 그러니까 노, 높은 쪽 좋아하시는 분 높은 쪽, 그리고 바로 도로에서 가까운 쪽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아, 아, 저기는 오히려 전망도 더 좋고, 입지 조건이 더 좋다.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가격이 이제, 어, 여기, 여하튼간 이 땅은 평당 십오만 원 정도네요.
토목도 완료돼 있고, 완전히. 네, 네.
사백 평인데, 그죠?
예.
어. 그러면은 평당 이게 저기 육천만 원 정도.
육천만, 예, 예.
아, 크게 부담되진 않네.
네.
좀 욕심이 별로 없으신 것 같아요.
아니, 뭐, 땅이 여기 한 사만 평 되니까 땅이 뭐 많이, 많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laughs> 아, 이거 말고도.
예.
아, 이쪽 일대에 사만 평을 가지고 계세요.
그러니까, 예, 예.
그러면 일부만 이제 이거 하신 거네.
예, 일만 매도하고, 예, 그렇습니다.
아, 그래, 부자 맞네.
그래서 <laughs> 사시는 분은 뭐 도로 다 돼 있고, 이제 도로가 지금은 공사 중에서 좀 이렇게, 이렇게 좋지 않은데, 이제, 이제 정착이 되면 좀, 좀, 좀 넓히고, 예, 넓혀주고, 좀 보수할 땐 보수해줬고, 진입하는데 지장 없게 해주고, 또 이제 지하수가 완전 개발됐고, 식용 가한 지하수가 개발돼 있으니까, 예, 밑에 파갖고 위로 올릴 겁니다.
예. 예, 인프라가 더 좋아지겠죠. 예. 예. 지하수는 밑에 파놨어요. 위로 올리, 지금 파, 파두긴 파두셨네.
예, 그 다, 예, 지금 저 쓰고 있습니다, 저기서.
아, 파가지고.
예, 예, 쓰고 있고.
물통만 올리면 되겠네요.
예, 예. 이제 보면 이제 올릴 겁니다.
아, 저, 요쪽 정자 있는 쪽으로.
그래서 이제 들어오시는 분이 도로라든지 무슨 지하수 개발 그런 비용 안 들어가니까 편할 겁니다, 아마.
예. 아, 그런 거는 저기 사장님이 다 알아서 해주시니까.
예, 예.
아,
그리고 이제 뭐 <laughs> 여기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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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제 그 동네가 떨어져 있으니까 무슨 민원 같은 게 없어서 좋아요.
마음이 넉넉하시네. 그 체격하고 좀 어울리시게 마음이 넉넉해서 참 좋네요. 예.
그리고 뭐 동네에서 텃세 부리는 게 없고 좋고, 다 여기 들어올 분들은 다 외집 분들이니까 부산 분, 광양 분 해갖고 땅들 매입해놨는데 다 외집 분이니까 왜 서로 뭐 텃세라는 것도 없고 서로 협력 관계가 잘 유지가 될 겁니다.
아, 아, 다 외지분들이 들어오셨다. 아, 여기 봄이 오고 꽃이 피고 또 정원도 가꾸고 그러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은 이제 겨울이라서 이런데, 이 특히 이제 하동은 봄 되고 꽃 피고 하면, 매화꽃 피고 하면은 정말 운치 있고 좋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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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좋습니다.
예.
특히 여기 하동포구 저 벚꽃길이라고, 예, 벚꽃길이 굉장히 좋습니다.
벚꽃길. 아, 여기 가까이 있고.
입구로 내려가면.
예.
예,
아, 저 위에는 바위도 참 좋네요. 뒤로는 산이 있고 또 앞으로는 섬진강이 손에 잡힐 듯 눈앞에 들어오고, 예, 정말 갖고 싶은 땅인데요. 그 사장님은 이 땅 파시고 계속 여기 사실 거죠?
예, 예, 예.
매- 계속 여기 계실 거죠?
예, 저 밑에 있을 겁니다. 저 밑에.
어, 그럼 여기 땅 사시는 분들은 또 고사리 농사 같은 것도 좀 할 수도 있겠네.
아, 그렇죠. 자기 땅에서는 뭐, 그,
땅을 좀 빌려가지고. 산속에 섬진강을 바로 눈앞에서 이렇게 조망할 수 있는, 예, 그런 사백여 평의 땅이니까 작은 집을 하나 짓고도 충분히 고사리 농사라든가, 예, 정원도 뭐 가꿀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네요. 여기 살아보니까 제일 좋은 점이 어떤 거예요?
아, 이 공기가 일단 맑고, 어, 그 여름이면 이렇게 저 강하고 이렇게 있어갖고 굉장히 시원합니다.
공기 맑고.
지역이.
아, 섬진강이 앞에 있어서.
예, 예. 그리고 또 약간 골이 져갖고 그 시원한 바람이 항상 붑니다.
예. 그 사계, 사계절 중에서 제일 좋은 계절이 어떤 거예요?
아, 여름에 좋습니다.
아, 여름에 좋고.
예, 타 지역은 뭐, 아, 봄에도 물론 좋고, 이제 고사리 제철도 좋고, 여름에 타 지역은 바다나 뭐 일반 도심지는 굉장히 더운데, 여기는 좀 와 있으면 시원합니다.
봄에도 좋잖아요, 하동은. 예. 예. 예, 여기는 그 덥지 않고. 아, 또 겨울에도 많이 춥진 않은 것 같아요.
한여름에도. 예. 예, 그 강 있고 바다가 가까워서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
예. 여기서 또 남해까지도 가깝잖아요.
가깝습니다.
예.
바로 그 뭐, 예, 그 오 분 거리.
하동 아이씨도 가깝고. 교통이 특히 좋은 것 같아요.
예, 부산서 그 저기 저 도심 고속 타면은 여기까지 사 차선으로 옵니다. 바로 여기까지 사 차선으로 신호등 두 개.
그, 그러니까. 예. 예. 그, 새해 구정에 저기 부산에 명절시로 가시겠네요.
아, 뭐 서울입니다, 집이.
아, 서울이세요?
<laughs> 예, 갑니다, 서울에.
아, 그, 서울에 안 가시고? 아, 가시고.
예.
아이고, 이 날씨 추운데 그 명절 잘 세시고 하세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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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예, 잘 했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저는 하동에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 가을에 와도 봄 같고 겨울에 와도 봄 같고 또 봄에 오면은 더욱더 봄 같은, 예, 그런 하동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오늘은 하동군 고전면 신월리에서 섬진강을 바라보면서 우리 홍동심티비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구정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